네, 먼저 우리 레고와 함께 사진 촬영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우리 레고 배트맨과 함께. 예.
여기 여기 아유.
여기 보세요. 자, 이제 포토존으로 네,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먼저 사진 촬영 먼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앞에 좀 정면 봐주시고요. 정면 먼저. 이쪽 먼저 하시겠어요? 예. 자, 세 분의 에너지를 담아서 레고 배트맨 파이팅 포즈 하나 부탁드릴게요. 파이팅 포즈. 예. 네. 자, 세 분 오신다는 얘기 듣고 많은 팬분들이 이 레고 배트맨과 굉장히 잘 어울린다고 생각들 하셨습니다. 실제로 레고를 좀 좋아하시나요? 우리 세 분은?
저희 어렸을 때는 레고 없으면 잠을 못 잤어요. 네, 뭐 저 우주정거장부터 소방차, 경찰서 뭐 다 모았었죠 저희는. 네. 네, 지금 저희 아들이 레고에 지금 미쳤습니다. 거의 미쳐가지고 네, 다 털리고 있는 중입니다.
예.
네. 저희 이미 배트맨 샀었어요. 예.
야, 그 레고 배트맨까지 또 구입을 하셨고, 그러면 또 우리 아드님과 함께 보실 계획도 있으시겠네요?
아, 오늘 시간 된다고 몰래 와서 보려고 그랬는데, 예, 시간이 좀 안 돼가지고 못 봤고요. 진짜 배트맨, 아, 너무 좋아하잖아요.
예, 영웅이죠, 영웅.
네.
예, 고담을 이겨내는 영웅.
심지어, 그러니까요. 우리 조커까지도 정말 사랑하고, 할리퀸까지 너무 사랑하는데, 배트맨은 얼마나 사랑하겠습니까? 예, 너무 사랑하죠.
예, 아무래도 저희가 그냥 실사 영화를 많이 봤는데 아무래도 애니메이션이니까 또 굉장히 기대되고 또 레고와 배트맨 좀 상상이 좀 안 가는데 굉장한 조합일 것 같습니다. 예.
네. 네. 좋습니다. 예. 자, 지구의 평화를, 고남시의 평화를 지키는 배트맨 하하 스컬 지조 씨의 사진 촬영. 네, 감사합니다. 자, 우리 세 분 박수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.